예, 추운데 고생들 하십니다. 예, 오늘은 좀 특별하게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농 충북도연맹 의장이라기보다는 어, 전봉준 투쟁단 충북 대장을 맡고 있는 김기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전농의 트랙터는 어, 전남에서 그리고 경남에서 출발해서 어, 지금 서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우금치를 넘었고 어, 세종시를 거치고 어, 천안을 거치고 현재 입장에 에, 주차해놓고 이리로 왔습니다. 내일 새벽 다시 출발하면은 내일 아마 어, 수도 서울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수원까지 입성을 할 거고 이번 주 토요일, 토요일 날 어, 윤석열을 구속시키기 위한 전봉준 트랙터가 어, 서울에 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과 함께 반드시 윤석열 어, 끌어내리고 구속시키는 그날까지 전봉준 트랙터는 힘있게 시동을 걸고 전진해 나갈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전국의 모든 아, 분들이 에, 윤석열 구속되기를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탄핵을 넘어서 구속되고 처벌될 때까지 우리의 촛불을 멈춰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 아, 탄핵의 국회에서 어, 가결되었지만은 그 이후에 내란 동주범들의 행동과 그것을 또 옹호하고 있는 국힘, 우리의 투쟁이 멈칫거린다면은 이들은 반드시 반격을 노릴 것이고 그 어느 때라도 발호하기 위한 각종 사악한 일들을 저지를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윤석열 반드시 탄핵을 넘어서 구속시키고 그에 동조했던 국무위원들 반드시 처벌해내고 그것을 동조해내는 국-, 국민의힘 반드시 이번 기회에 정당 해산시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당 해산하면요, 제가 정말 가슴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십 년 전 바로 오늘 십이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속한 정당이 해산되었던 날입니다. 예, 통합진보당 기억하시죠? 예, 예, 그 덕분에 제가 의원도 떨어졌고요. <laughs> 그래서 거리에서 힘있게, 예, 투쟁하고 있습니다. 전봉준 트랙터가 백삼십 년 전 갑오 농민군의 원한이 묻힌 우금치를 오늘 넘었습니다.
그 당시 이십칠 개의 폐정개혁안을 들고 일어섰던 농민들, 단순히 농민들의 삶의 문제를 넘어서 세상을 근본적으로 개혁하겠다고 하는 그 의지가 폐정개혁안에 담겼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전농은 오늘 우금치에서 폐정개혁안 십이 개 조를 발표하고 그것을 통해서 반드시 농민들, 노동자들, 우리 일반 민중들이 잘 살 수 있는 근본적 사회 대전환을 이루기 위한 내용들을 결의했고 그 결의를 실천해내기 위해서 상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함께 윤석열 구속시키고 국, 국힘 해체되는 그날까지 힘있게 힘 모아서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찬 발언 감사합니다. 영상 듣도록 하겠습니다.